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복지티비 아산 리포터 박미연입니다. 예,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제십삼 회 아산 풍물대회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풍물대회는 아산의 크고 작은 예술단체가 모여서 오늘 그 풍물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날씨가 추워서 걱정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너무 날씨가 좋아서 많은 분들께서 같이 나오셔서 같이, 같이 연습한 것과 이런 가을날의 아름다운 추억을 남긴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내년에도 좋은, 어, 이런 행사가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애 많이 쓰셨습니다.
다음은 상과 대상만 남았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모두 감사드릴게요.
상 안 타신 두 팀 남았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아산시 제십삼 회 풍물대회를 개최하게 되셨잖아요.
네네.
그동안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행사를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행사를 여는 거에 대한 그런 어떤 바람과 또 오늘 저희가 무엇을 할 것인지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저희가 작년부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 풍물대를 예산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행사를 못 치렀습니다.
네. 아, 네네. 아, 네.
그런데 올해도 이것이 위드 코로나로 가기 전까지는 저희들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십일월 달에 약간 날씨가 춥더라도 이것을 강행을 해야겠구나.
네네. 네.
그래서 십일월 달로 일정을 밀어놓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치르게 됐습니다.
음, 음. 아, 지금 저희가 이제 행사를 할 거잖아요. 그럼 이 행사를 함으로써 어떤 바람이 있다든지 이런 걸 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참고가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 우리 풍물단이라는 것이 칠 개 읍면동과 각 동아리들 또 각 그 노인대학이니 뭐 이런 데서 지금 제가 지금 파악한 거는 이십한 사, 오 군데가 되는데, 네네.
네. 음, 음. 네. 아, 네. 많이 있네요. 음,
그런데 그것이 코로나로 인해서 연습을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인원도 빠져서 못 나오겠다는 그 팀들이 여럿이 몇 분, 몇 팀들이 있었습니다.
음, 맞아요. 예, 예. 음. 아, 네, 네, 네.
근데 내년에는 각 읍면동이나 그 동아리에서 더 뭔가 좀 열심히 해서 그 이 풍물대회가 그 한두 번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삼 회지만 영원히 이렇게 갈 수 있는 것을 시에다가도 건의를 해서 예, 예, 예산도 좀 더 늘리고 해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예산도 조금 좀 많은 단체들이 나오다 보니까 좀 부족하거든요.
음, 네, 네. 어, 네. 아, 계속 지속적으로, 네. 네, 네. 음, 네, 네.
저희들이 지원을 해 드려가지고 거기에서 좀 더 악기를 구입을 한다든가 거기에 복지 쪽으로 뭔가 쓸 수 있는 그런 예산이 아직은 너무 빈약하기 때문에 어, 내년 후년 계속 시하고 조율을 해서 좀 예산을 더 확보를 해서 그 풍물단이 좀 더 많이 어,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예산을 좀 하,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네. 네. 아, 네네. 음, 네. 아, 네네. 아우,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더 폭넓은 많은 예산을 갖고 어, 이런 좋은 행사를 치를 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때문에 많이 고생들 많이 하셨죠. 또 올해 농사 풍년 만들라고 고생하셨고요. 오늘 그런 어, 그동안의 고생과 또 어려움을 다 씻어버리고 저 이 주변에 보이는 단풍잎처럼 아름다운 마음으로 아름다운 풍물놀이 여러분 모두 승리자가 되고 우승자가 되십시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한국예총 아산지회에서 주최한 제십삼 회 아산시 풍물대회에 참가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삼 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아산지회장 이동현. 예, 축하합니다. 다음은 한빛예술단 상장 설화산 한빛예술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공공예술단 공공예술단 상장 설화산 공공예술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은봉사물패 상장 설화산 은봉사물패 이하, 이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